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 매주 월요일 라이브로, 라이브로 역발상 투자 강의를, 어, 강의가 아니죠. 역발상 투자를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우리 온라인 강연에도 바로 이어가기로 했죠. 벌, 먼저, 어, 온라인 강연하기 전에 역발상 투자부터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고 많은 종목들이 내려가는데 저는 그 중에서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체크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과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방향들, 시장의 상황들 전부 다 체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도 바로 한번 살펴볼 텐데 어, 그 전에 이번 주도 오프라인 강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는 광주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었어요. 광주광역시 서구 상무누리로 김대중 컨벤션 센터 삼 층에서 여러분들 오후 한 시에 만날 준비가 되었으니까요. 많은 분들 오프라인에 오시면은, 어, 오프라인에 오셔서 강의 들으신 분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항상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재밌고, 어, 그리고 오프라인에서만 들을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다 보니까, 어, 오프라인 강연에 오시면은 제가 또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재밌는 그리고 좋은 공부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요일은 제가 대전으로 갑니다. 대전 케이더블유 컨벤션 이 층 컨퍼런스 홀 C홀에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각각 오후 한 시에 진행이 되니까 많은 분들 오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우리 시장부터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바로 체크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일단 시장은 조금 밀리면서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밀리는 이유는 당연히 이제 해외죠. 해외에 보면은 다우존스 지수가 밑으로 쭉 빠져내려가면서 마무리가 되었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조금 밀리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어, 요렇게 지금 외국의 시장들이, 외국의 시장, 시장들이 조금 이렇게 밀리고 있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하면은 지금 은행이 연쇄 파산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연쇄 파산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 파산 상태가 일시적인가 아니면 구조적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일시적일 수 있다. 또는 반대쪽에서는 에이, 그 뭐 별거 아니야. 유동성 문제 때문에 일어난 일이니까 그냥 뭐 이거 다 해결되는 문제 아니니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근데 어찌됐든 연쇄 파산이 일어난다는 것 자체는요, 어쨌든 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쇄 파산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거는 문제가 있다. 그리고 무디스에서도 신용평가사죠. 신용평가하는 곳이죠. 어, 무디스에서도 지금 이제 퍼스트 리퍼블릭이라고 하는 은행의 신용등급을 정크, 쓰레기라고 이제 표현을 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크 등급으로 강등시켜버리고, 그리고 에스브이비죠. 실리콘밸리 은행은 이제는 나스닥에서 상장 폐지에 어, 돌입할 것 같습니다. 뭐 보통 이제 상장 폐지를 권고를 받거나 상장 폐지를 약간 이렇게, 어, 당하게 되면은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이의 신청이라는 걸 하거든요. 근데 에스브이비죠. 이제는 실리콘밸리 은행도 자기들이 이건 안 되겠구나, <laughs> 답도 없구나 라는 걸 알아서 그런지 이의 신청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 폐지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에스브이비에 투자하셨던 모든 사람들의 자산은 휴지 쪽이 조-, 조각이 되는 건데, 어, 시가총액이 꽤 큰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타격이 꽤나 여기저기 많이 뻗쳐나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단기적으로는 뭐 문제가 조금 해결될 수도 있는 문제긴 한데요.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꽤 큰, 어, 좀 위기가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느끼다 보니까 현실을 깨닫기 시작했지 않았냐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위-, 은행들의 위기 사태가 만들어지니까 금리를 못 올릴까요? 라고 하면요. 사실 미국은 지금 진퇴양난이라고 해요. 금리를 낮추려고 하니까 낮추게 되면 또 증시 거품이 발생이 될 거고 자산시장의 버블이 또 발생이 될 텐데, 그렇게 낮추게 되면 이제 약달러로 가게 되는 거죠. 금리를 올리게 되면 올릴수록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미국이 안전하다라고 우리는 사람들이 느끼게 되고, 어, 안전한 국가에 미국 금리가 저렇게 높다라는 것은 안전한 국가가 이자까지 많이 주네. 그럼 미국에 투자를 해야 되겠어 라고 하면서 달러를 사는 수요가 많아지게 되겠죠. 그럼 달러 가치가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금리를 낮추게 되고 유럽이 지금 빅 스텝을 밟았어요. 영 점 오 퍼센트 금리를 올렸단 말이죠. 그래서 유럽이 그렇게 올라갔는데 미국이 어, 금리를 낮추게 된다면 그건 그건 그것대로 약달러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고, 어, 그러면 미국이 이자도 많이 안, 안 주는데 중국이나 투자로 갈래? 라고 하면서 살짝 자금 유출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 경제 입장에서는 사실은 약달러로 인한 어, 또 금융위기라던가 또 경제위기들이 또 초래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 또는 금리 동결을 하게 되면요, 사실 경제위기라던가 금융위기가 더 빠르게 오는 결과를 낳게 되고요. 금리 인상을 하자니 지금처럼 은행들이 약간 부실이 생기거나 파산이 나거나 하면서 금융위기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도 문제고 올려도 문제인 상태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내려도 문제고 올려도 문제면은 이제 연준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집중을 하고 계속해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지표가 뭐냐? 바로 물가입니다. 그래서 물가 상승에 대한 지표에 관심이 좀 많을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어차피 이래도 망할 것 같고 저래도 망할 것 같고 이래도 위기가 올 것 같고 저래도 위기가 올 것 같으면은 차라리 물가라도 제대로 조지고 잡아야 되겠다라는 정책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약간 어, 은행 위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연준도 그렇고 옐런 의장도 그렇고 미국 경제 문제가 없다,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금리 동결하면 어때요? 문제 없는 거 맞아? 라는 의심을 받게 되고요. 에이, 자신이 없네, 쫄았네 라는 의심을 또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연준 입장에서는 쫄지 않았다, 아, 아무, 우리 아무 문제가 없어 라고 하면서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라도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그래서, 어, 금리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거고, 그리고 고금리가 꽤나 오랫동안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시황을 이제 말씀드리니까 지금 시장 왜 떨어지는지, 그리고 앞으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이해가 된다면 일, 이, 삼 번 해볼까요? 음.
이거 실시간이니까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참여를 통해 가지고 만들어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역, 역발상 투자 항상 녹화로만 여러, 여러분들께 전해를 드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들으니까 괜찮죠, 그죠? 아, 시장이 지금 밀리고 있고 앞으로 더 밀릴 수 있겠구나라는 상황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찌됐든 그래서 이제는 코스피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밀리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기술주가 많이 포진되어 있죠. 그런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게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피는 약간 주춤할 수밖에 없고 중소형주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이런 쪽으로는 돈이 많이 들어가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다 보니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특징을 갖고 있, 갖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한번 본다면 오늘도 어떤 상황인가 알 수 있을 텐데요. 상한가에 보니까 지금은 총 다섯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꽤나 많은 종목들이 들어가 있죠. 어, 다섯 개나 들어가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떤 기업들인가 살펴보게 되면은 어, 일정실업 같은 경우는 이제 관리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제 품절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이제 거래 정지 이후에 풀려나갔다던가 품절주가 꽤나 많이 포진이 되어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있는 이런 기업들에도 품절주가 너무 많아요. 지금 거의 대다수가 품절주인 종목들이 많고, 과-, 어, 너무 이제 급락이 나왔다가 급등이 나오는 이런 기업들도 상당히 많이 보이고, 어, 아무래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주라던가 이차전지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 이런 것들이 조금 쉬다가 다시 급등이 나오는 그런 현상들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 퍼센트 이하로 빠지고 있는 기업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감사 보고서 시즌이죠, 요즘이. 그래서 주주총회 저-, 하기 전에 일주일 전에 감사 보고서를 내야 되는데, 이 감사 보고서들을 제대로 내지 못할 것 같다는 예상이 들거나 제대로 내지 못했거나 그런 이 문제가 있는 기업들이 조금은 무너지고 있고요. 그리고 세금 포탈, 뭐 포탈 혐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이화그룹 이런 것들이 개별 악재로 인해서 빠지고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일정 실업부터 해서 상한가에 들어간 이유를 하나하나 체크해 볼 텐데요. 일정 실업은 사실 상한가에 들어간 이유가 따로 있는 기업은 아닐 거예요. 지금 뉴스를 본다고 하더라도 딱히 이렇다 할 만한 뉴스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이 기업은 너무 급락을 하다 보니까 급락 이후에 반발 매수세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티비에서 상담을 할 때도 그렇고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릴 때 급락과 급등은 친구입니다 라고 설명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급락과 급등이 동시에 나온 케이스다라고 보면 되고요. 어, 아무래도 이런 기업들이 급락이 나온 이유는 감사 보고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급락이 나온 이유는 감사 보고서에서 거절, 한정 이런 것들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특히나 관리 종목이 또 적자가 나면, 사실 관리 종목에 들어가는 이유가 어, 보통은 그래요. 관리 종목으로 빠져 들어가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제 사 년 적자, 사 년 연속 적자가 나면은 이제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거기서 일 년 더 적자가 나면 상폐 사유 발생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일정실업은 상장 폐지가 거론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단기 반발 이런 매수세로 인해 가지고 급등이 나올 때 빨리 팔고 나와야 되는 기업이 되는 거지, 어, 이 기업 살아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뭔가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사실은 빨리 팔아내고 마무리 짓고 나오는 것이 좋지 않을까. 사실 이전부터 이제는 관리 종목 들어갔을 때 관리 종목 들어갔다고 무조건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적자가 한번 더 나게 되면은 거래 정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요. 좀 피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일정실업은 탈출의 기회가 생겼기 때문에 탈출하시는 게 좋다라는 조언을 드리고요. 그리고 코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급락 이후에 생기고 있는 요런 V자 반등의 상승인데요. 어, 아무래도 시장이 별로 안 좋을 때 이렇게 좀 잡주들이죠. 거래 정지 이후에 죽어있던 이런 기업들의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래 정지가 끝난 이런 기업들의 시세가 조금 나오는 경우들이 보통은 장이 안 좋을 때 이런 일들이 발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거래 정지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되는, 어, 기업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그렇게 깔끔하게 매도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큐로홀딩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급락하고 난 다음에 급등이 나왔는데 큐로홀딩스도 최근에 이제 에스아이아이브이씨죠. 어, 사우디아라비아가 사우디 국제산업단지 회사라는 곳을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 단지가 있는데, 거기서, <laughs> 어, 아니, 단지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지금 또 에스코넥이라던가 큐로홀딩스, 이런 기업들의 관심을 가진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옵니다. 예전에 이제 제 기억상으로는 골든센츄리였나요? 이름이 좀 여러 개가 있었는데, 어, 사우디 왕자가 뭐 방문해서 투자를 하네 마네 이런 이야기로 주가가 진짜 뭐 급등이 나왔다가 상장 폐지까지 뭐 거의 거론되는 그런 기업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나오고 있는 큐로홀딩스라든지 또는 에스코넥이라든지 너무 냄새만 풀풀 풍기는 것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왜냐하면 에스코넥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데 얘도 지금 보면은 어, 핸드폰 사업 부분부터 해서 일 차 전지, 이 차 전지, 금형 이런 것들하고 뭐 갤럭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게 나오고 있는데 회사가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서 시가총액이 천이백억이거든요. 근데 이천억대에 가까운 투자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큐로홀딩스도 지금 시가총액이 상한가 가서 오백육십일억인데 얘도 이제 뭐 독점 투자를 받게 된다면 오천삼백억 원 정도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너무 터무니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우리 그 인천 앞바다가 아니라 저기 뭐 울산 앞바다인가 강원도 앞바다에서 무슨 금, 금괴를 발굴해갖고 옛날에 뭐 돈스코이오니 뭐니 인양을 해가지고 하면은 돈을 엄청나게 벌 거다. 뭐 거기서 금괴를 뭐 옛날에 그 뭐 빠져있는 그 금괴를 우리가 뭐 빼가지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 거다 하면서 주가 조작 혐의가 있었던 그런 기업들도 있죠.
약간 지금 솔직히 저는 큐로홀딩스와 에스코넥이 사우디 에스아이아이브이비인가 뭔가 그걸 갖다가 브이씨 저걸 이용해가지고 주가 조작하고 있는 느낌이 아닌가라는 냄새가 아, 솔직히 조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에스코넥하고 큐로홀딩스 들고 계시는 분들은 어찌됐든 이런 급등으로 인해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일이고 감사한 일이겠죠. 그죠? 큐로홀딩스도 마찬가지고요. 물려있던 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사실 선량한 시민들, 특히나 제가 이제 방송에서 항상 어, 티비 상담을 할 때 좀 걱정되는 게 그 어르신들이 좀 많잖아요. 그 어르신들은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사셔가지고 골치 아파하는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사실은 저는 좀 투자를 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주의예요. 그래서 들고 계시는 분들은 좀 탈출하시길 바라고, 사실 이 영상을 전 국민들이 볼 수 있다면 저는 이거 진짜 아무도 안 사주면은 우리가 이기는 겁니다 라고 하고 싶은데 전 국민들이 다 안 보는 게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큐로홀딩스라든가 에스코넥 이런 거는 절대 건들지 마라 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고, 어, 여러분들도 주변 사람들한테 절대 이런 거는 사면 안 된다, 혹시나 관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나가 죽어라 라고 <laughs> 어, 그렇게 강하게 이야기해야 돼요. 이거는 진짜로 사면 안 되는 기업들입니다. 큐로홀딩스와 에스코넥 이런 거는 건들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조심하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아스타라는 기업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아스타라는 기업도 지금 이것도 이제 어, 치매 관련주기도 했고 질병 분자 진단 이런 진단키트 관련주기도 했는데, 진단키트 관련주지만 실적이 그렇게 잘 나오는 기업은 아니었었어요. 근데 아스타 같은 경우도 어, 사우디 관련해가지고 이제 뭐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 때문에 사실 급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사우디 열풍이 지금 이렇게 불고 있는데 이 세 개의 종목 큐로홀딩스, 에스코넥, 아스타 이거 전부 다 사우디 때문에 급등 나오는데, 사우디 때문에 급등 나올 만한 그런 기업들은 사실은 아니고, 그리고 사우디도 어, 제정신이면 이런 기업들에 투자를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뉴스만 풍기고 있는 건 아닌지, 투자는 안 받고 결국은 뉴스만 저런 식으로 풍기고 있는 건 아닌지 좀 조심해야 되겠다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즘에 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런 약간 뭐 정체가 불분명한 이런 기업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이거는 반드시 피해야 되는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아스타 같은 경우도 들고 계셨던 분들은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이용하시길 바라고, 역시나 이 사우디 관련주 요즘에 좀 안 사는 게 제일 답이지 않을까. 단기적인 뭐 시세를 내거나 단타를 챙길 수 있는 구간은 생길지 모르겠으나 수익은 낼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점, 그 점을 포인트로 잡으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오늘도 뭐 시장, 장은 좀 밀삐리하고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경제적으로 별로 좋지는 않은데, 사실 요거 지금 좀 너무 좀, 어, 사기가 판치기도 하는 것 같고 리스크가 너무 큰 시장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함부로 매매를 하시다가는 어, 자칫 잘못하면 사기당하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바가지 쓰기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현금 들고 기다리는 게 좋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 지금 지수 조정이 끝나고 나면 매수 시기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만 참으면 되는데 그 잠깐 참기가 힘들어가지고 여기서 괜히 매수했다가 나중에 크게 후회할 행동을 한다면 저는 그게 나중에 어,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자괴감이 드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조심하시길 바라겠고, 지금도 뭐 많은 분들께서 주식뿐만 아니고 유통, 무역업에서 사우디 팔아먹으면서 사기가 많다, 사우디 모래바람에 매수하면 눈 멀겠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맞아요. 지금 그렇게 경각심을 가지고 조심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헛된 이야기가 많이 돌 때, 어, 약간 사실 무근인 그런 이야기들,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터무니없는 이야기들이 너무 나올 때는 야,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거 사기가 될 수 있겠는데 라고 하면서 우리는 좀 경계심을 가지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맞춰보도록 하고요. 역발상 투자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강연으로 바로 넘어갈 테니까요. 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어, 다음에도 또 월요일에 매주 월요일마다 저희가 라이브로 진행하니까 라이브로 역발상 투자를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핸드폰으로 이런 문자나 전화를 받으셨나요? 카카오톡에서 이런 채널을 보셨나요? 주식 챔피언을 사칭하는 카카오톡 채팅방 채널에 이어 스팸 문자 전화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식 챔피언 대표번호 일육사사 육육사육 이외의 번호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타 번호로 연락을 받으신 분들은 즉시 차단해 주시길 바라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 바랍니다.